Top은 티모를 밴하고 베인을 밴하고 이게 올케된 top이지. 별로 올케된 챔피언들은 아니지만. 카밀 지금 승률 한번 볼까? 아니 야, 카밀 픽률이 13% 1인데 씨 승률이 52.436. 야, 이게 말이 되냐 진짜? 와, 지금 카밀 진짜 개사기 됐구나. 진짜 압도적 1tier네 지금. 픽률이 저런데 승률이 저 정도면은 씨, 얼마나 사기란 거야. 카밀을 좀 이기고 싶다 그러면은 그냥 집공 들고 안전하게 하고 나중에 한타 보고 싶다 그러면 착취 드는 게 나은 것 같아 내가 볼 때는. 지금 이거는 제가 판을 깔아줘야지 카타리나랑 탈론이랑 잘 이렇게 날뛸 수 있어가지고 카밀 이기는 것보다는 약간 한타 쪽 보면서 안전하게 플레이하겠습니다. 이거 정글이 자크 이런 거면 그냥 집공에다가 몰락 들면 딱인데. 오케이, 난 착취 2개 3개.
First Blood.
탈론이 좀 못 맞아줬나? 풀로 피했어야 했나? 많이 아쉬운데?
적을 처치.
아, 근데 라인 좋아서 괜찮아요. 이득임. 우리가 전체적으로 이득도 받고 top은 이제 라인을 이득을 받고. 야, 트페 풀 썼냐? 긴급 긴급. 아까 썼어? 내 기억으로 안 쓴 것 같은데? 씨, 됐다.
처형.
아, 왜 처형이야? 억까네? 아!
따!
처치.
따! 캐리. 카밀 CS 18. <laughs> 야, 4렙이야? <laughs> 아니, 존나 불쌍하네? 자, 다이브할 준비가 끝났죠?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뭐야, 갔나? 갔으면 뭐 타워 밀어야지. 컷!
학생 중입니다.
깔끔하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쉽지만 여기서 만족합시다. 카밀 죽여놨으니까. 착취 몇 번 뜯었어 지금? 15번? 15번이면 무려 최대 체력이 75나 늘어난다고? 아, 라인전 더해갖고 더 뜯을 걸 그랬나? 패면은 이제 돈 나오는 자판기긴 한데. 아, 이거 텔 너무 이상하게 탔다. 됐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이 차나 밀어야겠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카밀한테 들어갔으면 좋았을 텐데. 카밀한테 들어갔으면 킬초 시켜가지고 싱싱해진 카밀을 무한 리필해서 먹을 수 있는 건데. 우요. 싱싱한 bottom 타워. 또는 <laughs> 개또다지. 달다. 이 맛이지. 야, 내가 태양 말하는 거 방송이니까 말하지 내가 그런 거를 밖으로 말하고 다니겠니?
포탑 방패가
우리 그러지 말자. <laughs> 부끄럽게 왜 그러는 거야. 아니, 친구가 나 만나가지고 오, 태양이 뜨거운지 이 지랄을 하는 거야. 존나 부끄럽더라고 진짜.
제압되었습니다. 적 더블 킬.
<laughs> 야야 링규야, 그거 해봐 그거. 태양이 뜨거운지 만져봐야 하냐? <laughs> 진짜. 티어가 이런데 뜨겁겠냐고. 뜨거운 거는 내 마음뿐이다.
야, 나 스킬이 없어. 미안. 기억할게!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내가 받아줄게. 좋아요. 이게 호흡이지. 아, 카타리나 기억하고 갚았다. 카타리나 날먹!
제압되었습니다.
대실패. 시원하게 박았구나.
링규님 세트 거드라 대신 불클 어떤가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거드라 대신 불클이요? 갈 이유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상대 탱커 있는 거 아니면은. 애초에 탱커도 세트가 많이 때리질 않아가지고. 진짜 상대팀에 탱커가 막 탱커도 아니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냥 방어력 높은 애들 2명 정도 있다. 그러면 뭐 고려해볼 만한? 그 정도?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도망치자! 도망차! 그냥 가자. 좀. 하하씨, 가자니까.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윽, 뚜벅, 뚜벅, 뚜벅.
선몰락이요? 그냥 사이드 갈 때 씁니다. 딱히 상대 보고 간다기보다는 그냥 우리 팀이 나 없어도 한타 어느 정도 될 것 같아. 근데 내가 사이드를 주도권을 꽉 잡으면은 내가 진짜 포탑 다 밀 것 같아. 그러면 이제 망나니 세트 하는 거고, 아니면은 한타 좀 보는 거고. 이런 경우는 제가 지금 판을 깔아줘야지 애들이 잘 날뛸 수 있는 구조니까 그냥 한타 보는 게 맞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당신 더블
CC기 멈춰!
트리플 킬.
<laughs>
마무리. 소환사 한 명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카타리나 주겠습니다. 잊지 않을게. 기억했다. top 9분의 3렙 차는 <laughs> 어떤 계산으로 나온 거냐? 아까 그 카밀 4렙 때 말하네. 와, T1 갱메이커 너무 무섭다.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야, 피오라 왜 스킬을 안 쓰냐? 이상하다. 왜 스킬을 안 쓰지? 갱메이커 오는 중인가? 그러면 일단 보바 연기 좀 해볼까? 앨리스! 쉣! 아니 이거 맞아?
못 맞춰.
야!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laughs> 아니 <laughs> 아니 기억할게! 그래! 아니 고치를 그렇게 쓰면 어떡해. 이득이긴 한데 존나 웃기네. 아니 진짜 솔직히 좀 아쉬운 수준이 아니고 고치가 너무 빨리 나갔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는 W 먼저 깔아두길래 어? 이 녀석 좀 잘하는데 했는데 바로 기대를 깨버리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우야, 미드 정글 조조됐다.
적을 처치.
여러분 그거 아시나요? 강펀치는 안면강타의 모션을 캔슬할 수 있어서 방금 같은 상황에 그냥 빠르게 EW 박아버리잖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러면은 그냥 응수 때 강펀치 꽂을 수 있음. 제가 특별히 알려드렸습니다.
처치했습니다.
정신이가 나갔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응수 뺄걸. 강펀치 박아가지고. 앨리스! <laughs> 아니 아까부터 top에 풀 써주는 거 뭐냐고. 그래, 어? top이 이렇게 잘해주는데 top 게임을 해야지. 이때까지 만난 정글러들이 이상했던 거였어. 이게 정상이지. 하씨, 이거 어떡하지? 광전사 갈까? 야, 광전사 갈까? 닌탑 갈까? 하, 닌탑 가자. 아! 고민돼. 일단 신발은 이따 사자, 그럼. 4AD거든? 근데 어차피 나는 사이드 밀 거란 말이야. 솔직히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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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네들 싹 다 그 판금장화 하나 간다고 딜이 어떻게 막아질 게 아니거든? 그래서 고민하는 거야.
제압되었습니다.
날뛰고 제압되었습니다. 적이
허허, 던져버렸네? 타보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우씨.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게임 갔네, 갔어. 애초에 유리했던 게 내가 유리했던 거지 다른 애들이 유리한 건 아니라서.
제압되었습니다.
발분 갈 걸 그랬나? 타워 부수는데 트포가 최적이긴 한데 발분도 좋단 말이지? 얘는 왜 여기 있어? 앨리스가 여기 있으면 쟤네는 바론 간다고. 아 진짜. 아니 얘 여기 왜 왔어? 선체 파괴자인데.
제압되었습니다.
아, 야, 그거 커진다를 걸면은 아니 잡았잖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 진짜. 이거 딱 억제기 깼어야지 유리했는데. 아, 이거 여기서 그 피오라가 아까 응수 커져라 한 거 있잖아. 내가 응수 심리전 건 건데 그 딱 응수 심리전 이기고 이제 안면강타 하면 잡고 포탑 진작에 밀었거든. 근데 어림도 없지. 바로 커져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
딸 수 있지?
더블
오케이, 오케이. 내가 다음 템 뭘 가야지? 라고 생각을 해봤거든? 이게 맞다. 지금 독사 가서 얘네 둘 중 하나 그냥 한 방에 잡아야 해.
미쳐 날뛰고 학살 중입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아쉽지만 뭐. 안 돼, 안 돼, 안 돼. 어? 아니, 고치 받았었네? 아! 스킬 다 빗나갔어. 아씨. 아, 풀이라도 있었으면 방금 게임 끝난 건데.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딱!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얘들아, 마무리는 부탁할게.
더블 킬.
캐리.
소환사분의 게임을 소환사분의.
보여줬구나. 왜 트임, 씨발. 캐리. 아, 이렇게 top sitting 해주면은, 어? 내 캐리 해주잖아.